우리 성도들은 잘 모르는 분이지만 저희 시절 신학교를 다닌 우리 목회자들에게는 꽤나 유명한 설교자요 또 신학자 한 분이 계십니다. 청교도 신학자인데요. 저희 신학교 시절 이분의 그 성경 주석 전지를 구입하기 위해서, 그 당시 이 주석이 상당히 비쌌거든요. 뭐 한 삼십 년 전, 삼십오 년 전 한 사십만 원, 오십만 원 했으니까 꽤나 큰 돈이죠. 그 주석 전지를 사기 위해서 끼니를 아꼈던, 그리고 주석 전지를 샀을 때 그 기쁨, 그러한 기억이 제게 남아 있습니다. 매튜 헨리라고 하는 신학자요 설교자인데요. 이분이 어느 날 밤으로, 밤에 집으로 돌아오는 가운데 강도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를 덮친 강도는 피가 철철 나도록 구타를 했고 가지고 있는 돈을 다 빼앗아 갔어요. 얼마나 놀라고 또 억울했겠습니까? 그런데 집으로 돌아온 매튜 헨리 목사님은 먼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를 드렸습니다. 원망의 기도가 아니라 감사의 기도였어요. 하나님, 다른 사람이 아니고 내가 강도 만난 것 감사합니다. 돈 빼앗기고 몸도 많이 상했으나 생명을 빼앗기지 않은 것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를 괴롭힌 그 강도를 위하여 기도할 수 있으니 감사합니다. 그가 다시는 강도로 살아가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는 하박국 선지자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은 맥추 감사절 이 예배의 자리에 나와 앉아있지만 나를 둘러싼 환경과 상황 그리고 여건 때문에 도무지 감사가 나올 수 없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녹여주셔서 감사가 흘러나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실낙원을 썼던 존 밀턴이 두 눈을 실명한 뒤에 불후의 명작 실낙원을 썼습니다. 그가 맹인이 되었을 때 그는 이렇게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육신의 눈은 어두워 보이지 아니하지만 그 대신 영의 눈을 뜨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러한 감사의 마음은 그가 눈을 뜨고 있을 때보다 더 풍성한 영감을 얻게 되었고 실낙원을 쓸 수 있었다고 비평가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진짜 신앙은 고난이 닥치고 내 삶이 힘들어질 때 그 마음에 감사가 있느냐로 판명됩니다. 감사는 우리 신앙의 중심입니다. 우리 믿음의, 믿음 생활의 핵심이 바로 감사입니다. 그래서 기독교 신앙에서 감사를 잃어버렸다. 바로 그것은 신앙의 기본 신앙의 기초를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다가 열 명의 나병 환자를 만납니다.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저 멀리서 나병 환자 열 명이 소리쳤습니다. 주님은 가시던 걸음을 멈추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제사장에 가서 너희 몸을 보이라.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제사장에게 자신의 몸을 보이러 가다가 몸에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상처로 짓물어 있고 어겨진 몸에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어느 순간 자신들의 몸이 깨끗이 회복되어진 것을 보았습니다. 너무나도 놀랍고 기이한 일이었습니다. 저들은 자신들의 변화된 몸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먼저 보이고 싶었습니다. 얼마나 기쁘고 감사했겠습니까? 그래서 각자 자기들의 길로 가고 말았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한 사람, 다른 사람도 아닌 사마리아 사람 한 사람이 자신의 몸에 깨끗게 되어진 것이 예수님 때문임을, 주님 때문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칠 장 십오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하니라고 했습니다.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그리고 예수님께로 나와 무릎을 꿇고 엎드려 예수님께 감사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 돌아와 감사하는 자에게 일어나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로마서를 통하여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라는 사실을 배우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 믿음이 뭐냐? 누가복음 십칠 장에서 감사가 믿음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가 바로 우리의 믿음입니다. 열 명의 나병 환자가 다 고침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나머지 아홉은 육신의 치유로 그쳤습니다. 그러나 오직 한 사람, 감사하는 사마리아 사람에게는 우리 주님께서 구원을 선언하여 주셨습니다. 감사는 구원에 이르는 믿음이다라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치유받고 돌아간 아홉 명의 사람들은 육신의 치유는 받았지만 좋으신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돌아와 감사하는 자는 육신의 몸만 치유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고 구원의 주님을 만나는 더 큰 은혜를 얻게 되었습니다. 어리석은 자식은 아버지 손에 달린 선물 상자에만 관심이 큽니다. 그러나 철든 자식은 아버지 손에 있는 선물 상자뿐만 아니라 선물을 준비하신 아버지를 더 사랑합니다. 선물보다 아버지가 더 큰 선물임을 알고 있기 때문이지요. 나병의 치유는 세월 앞에서 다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결국 다시 병들고 그리고 늙어서 죽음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치유의 하나님을 얻은 사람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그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영생의 선물을 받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감사할 줄 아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감사한 일이 먼저 있어 감사할까요? 아니면 감사하면 감사하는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물론 감사할 일이 먼저 생겨야 우리가 감사할 수 있지요. 그런데 여러분, 감사는 참 신기해서 감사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감사하면 감사의 열매가 맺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범사에 감사하라, 모든 일에 감사하라 라고 했습니다. 이걸 가리켜서 평생 감사라고 하는 책을 썼던 정광 목사님은 앞북을 쳐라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참 아름다운 표현이지요. 다 잃어버리고 다 깨어진 뒤에 뒷북치고 감사할 것이 아니라 감사의 앞북을 치라는 겁니다. 미리 감사하라는 거예요. 고난 중에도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의 앞북을 치는 사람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하여 내셨어요. 그 뒤에 당신의 백성들의 가장 먼저 가르쳐 주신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감사였습니다. 십계명을 주시고 율법을 주시지 않습니까? 그게 뭐 다 뭡니까? 감사를 알라라는 것입니다. 구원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감사하고 그 놀라운 기적 가운데 살아온 것 감사하며 하나님만 사랑하며 살아가라. 바로 그것이 십계명이고 율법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구약을 잘못 이해하면 이 계명을 지키면 복을 받는다 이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백성을 먼저 구원하여 내시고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그 백성을 광야 가운데 인도하여 주십니다. 반석에서 샘물 터지게 하시고 메추라기로 먹여 주십니다. 고난 가운데 그 백성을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셨어요. 그 뒤에 십계명의 말씀을, 말씀을 주시고 율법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게 뭘까요? 먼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먼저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은혜를 아는 사람들이 이 말씀대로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너희가 받은 이 광야에서 받았던 그 하나님의 은혜의 도우심 그리고 공급하심, 채워주심이 계속 유지되어지고 더 풍성하게 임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 아, 그러면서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기를 세 가지로 제정하여 주십니다. 첫째는 유월절이고 두 번째는 오순절, 맥추절, 초실절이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세 번째는 수장절이라고 하고 장막절이라고 하는 절기를 알려주십니다. 유월절은 무엇입니까? 애굽에서 죽음의 영이 온 애굽 전역을 덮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은 것을 감사하는 그 은혜를 기억하는 절기가 바로 유월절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절기가 유월절입니다. 이 유월절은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성취되고 완성됩니다. 맥추절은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서 땅을 갈고 씨를 뿌렸습니다. 그리고 첫 열매를 거두어 드린 뒤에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린 것, 바로 그 절기가 맥추절입니다. 근데 이 맥추절이 유월절로부터 오십 일 지난 뒤에 시작되기 때문에 오순절, 때로는 칠칠절 그렇게 불렀습니다. 이 절기 역시 감사절입니다. 우리에게 소출을 주시고 첫 수확의 기쁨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여 드리는 예배가 바로 맥추절입니다. 마지막 수장절은요, 한 해의 농사를 다 끝낸 뒤에 그 곡식을 창고에 저장하여, 저장하면서 지키는 절기가 바로 수장절이에요. 또 초막절이라고 부릅니다. 그 이유는 광야에서 당신의 백성들을 초막 가운데 지켜주시고 텐트 생활을 할 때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셨던 것, 그것을 감사하는 절기예요. 하나님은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 이 세 가지 절기를 꼭 지키라라고 했습니다. 이 세 가지 절기를 통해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내 삶을 책임져 주시고 공급하여 주신 하나님, 내 인생의 걸음마다 임마누엘로 함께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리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한 해의 절반을 보내고 또 한 해의 절반을 시작하는 주일입니다. 그리고 한국 교회가 전통적으로 지켜오는 맥추 감사절입니다. 오늘 이 시간 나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과 여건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충만하기를 소원합니다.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는 모두 다 하나님을 향한 감사로 충만한 절기였습니다. 중세시대에 아주 신앙이 좋은 영주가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자주 자기 성 안에 기사들 또 부하들을 초대해서 만찬을 베풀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신하들이 별로 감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만찬 자리에 거지 한 명을 초청했습니다. 거지는 분에 넘치는 식사를 마음껏 한 뒤에 영주의 배려에 감사하다는 말 한마디도 없이 그냥 자리를 떠나가 버렸습니다. 이 모습을 본 신하들은 저는 은혜도 모르는 놈이라고 욕을 했습니다. 그러자 영수, 영주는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그대들도 거지와 똑같소. 그대들도 모든 것을 거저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지 않고 있지 않소라고 했습니다. 영국의 작가 아이작 윌턴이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곳은 두 곳입니다. 하나는 천국이고 또 하나는 감사하는 사람의 심령 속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천국에 계시면서 감사하는 사람의 마음속에 임재하여 계십니다. 반대로 감사하지 않는 마음속에는 원망과 불평이 싹트게 될 것이고 그러한 마음에는 사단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하나님은 감사하는 심령 속에 거하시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리고 도와주십니다. 더 잘되게 하십니다. 감사하는 심령, 감사하는 가정, 감사하는 교회, 감사하는 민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수도원과 감옥을 따져보면 거의 비슷합니다. 세상과 단절되어져 있는 부분도 비슷하고요. 정해진 시간, 정해진 장소, 정해진 음식, 정해진 노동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비슷합니다. 그러나 그 안에 살고 있는 사람, 그 안에 거하는 사람의 마음은 전혀 다릅니다. 수, 수도원에 거하는 사람은 정해진 시간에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 시간들을 소중히 여기며 이런 소중한 시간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지요. 그러나 감옥에 거하는 사람들은 정해진 시간에 불평합니다. 자유를 빼앗긴 채 지내야 하는 시간을 불평하는 것이지요. 특히 수도원에 거하는 사람들은 정해진 시간에 노동을 하지 않습니까? 오늘도 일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이 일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고 소중한 열매를 기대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그러나 감옥에 거하는 사람들은 정해진 시간 노동을 하면서 불평합니다. 내가 억울하게 이 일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일터가 감옥이 되느냐 수도원이 되느냐는 우리의 마음먹기에 달려 있습니다. 일터를 주시고 일거리를 주시고 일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하면 그곳은 거룩한 자리, 곧 수도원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거하시는 천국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일터에서 불평하고 일거리에 불평하고 일을 해야 함에 불평한다면 그곳은 저주의 자리, 곧 감옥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내 있는 자리에서 범사에 감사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까요? 먼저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 마음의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라고 했습니다. 마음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깨달아졌어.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그 감사가 우리 속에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야, 여기까지 온 것 하나님의 은혜였어. 마음으로 감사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입술로 감사하는 겁니다. 에베소서 오 장 사 절 말씀에 보면은 감사하는 말을 하라라고 했습니다. 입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를 내뱉어야 합니다. 또는 의지적으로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앞에 말로 표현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 앞에 기도로 감사해야 합니다. 골로새서 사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라고 했습니다. 기도를 계속하되 감사함으로 기도에 깨어 있으라 말씀하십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 보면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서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이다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기도에 감사가 넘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나의 가진 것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 십오 절에 보면 빈손으로 내게 보이지 말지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감사한 마음을 내게 있는 것으로 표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물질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림으로 감사해야 합니다. 시편 오십 편 십사 절 말씀에 보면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감사한 마음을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합니다. 이렇게 감사할 때 우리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복이 우리의 삶터에, 우리의 일터에, 우리의 가정 가운데, 우리의 교회 가운데 충만히 임하게 될 것임을 성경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언젠가 설교 가운데 이분에 대해서 얘기를 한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워너 솔맨이라고 하는 젊은 화가에 대한 얘기인데요. 결혼하고 얼마 안 된 이 젊은 나이에 중병에 걸렸습니다. 의사가 말합니다. 당신은 임파선 결핵입니다. 삼 개월밖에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석 달밖에 살 수 없다는 말에 절망했습니다. 그때 그의 아내는 태중에 아기를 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내가 뜻밖의 제안을 했습니다. 여보, 석 달밖에 살지 못한다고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석 달이나 우리에게 축복의 시간을 주었다고 생각합시다. 석 달이 얼마나 귀한 날입니까? 이 황금같이 귀한 날을 우리가 감사하면서 지내도록 하십시다. 이분이 절망 가운데서도 어렵게 아내의 말을 받아들였습니다. 감사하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감사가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아침에 잠에서 깰 때 감사하고 저녁에 잠들 때 감사했습니다. 그러면서 감사한 마음으로 마지막 그림을 내가 하나 그리자. 누구를 그릴까? 무엇을 그릴까 생각하다가 예수님의 얼굴을 그리기로 했습니다. 정말 그 어느 때보다도 그림이 잘 그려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려낸 작품이 머리 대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님의 초상화입니다. 지금까지 그려진 예수님의 얼굴 중에 가장 유명하고 널리 알려진 그림 아닙니까? 더 놀라운 것은 감사한 마음으로 그 그림을 그리는 동안에 병이 깨끗이 나았다라는 것입니다. 삼 개월이 지났는데 죽지 않고 병이 깨끗이 나은 것이었어요. 주치의가 깜짝 놀랐습니다. 도대체 삼 개월 동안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무슨 약을 특별히 쓴 것이 있습니까? 예, 다른 약은 먹은 것이 없고 굳이 약이라고 한다면 아내가 주는 감사하는 마음의 약을 제가 먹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감사의 능력입니다. 우리가 감사하는 명령에 순종하면 그리고 그 따르게 될 때 감사의 능력이 우리 속에 임하게 됩니다. 감사할 수 없을 때에도 감사라는 명령에 순종하여 가면 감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보너스로 감사하는 사람에게 플러스 알파로 갖가지 문제를 해결하여 주십니다. 감사가 풍성한 성도, 감사가 충만한 가정, 감사가 충만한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청교도들이 메이플라워호를 타고 미국에 도착하여 얼마 지나지 않아 그들 중 절반이나 굶어 죽었습니다. 그리고 병들어 죽었어요. 게다가 남아있는 사람마저 해마다 겹치는 흉년으로 고통을 당했습니다. 도무지 밝은 전망이 보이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전국적으로 금식 기도를 선포하고 경건한 신앙인들이 하나님 앞에 매달렸습니다. 하나님이 이 상황을 돌아보아 주시옵소서. 우리를 돌보아 주시옵소서. 그렇게 금식을 선포하고 기도한 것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땐가 또 한 번 대단히 어려운 형편에 놓이게 되었을 때 그들은 다시 금식 기도를 해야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금식 기도를 놓고 서로 의논하는 가운데 한 농부가 자리에서 일어나 이런 제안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금식하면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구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달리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비록 농사가 흉년이 들고 형제 자매들이 병으로 쓰러지는 어려움을 겪지만 이 가운데서도 우리가 감사할 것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식량이 풍족치 않고 여건이 유럽보다 편안하지는 않지만 신앙의 자유가 있고 정치적인 자유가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가지고 금식 대신에 감사 기간을 정하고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것이 어떻습니까? 농부의 그 말에 모든 사람들이 감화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금식 기도 대신에 감사의 기도의 주간을 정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기 시작했고 그것이 추수감사절의 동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과 상황은 어렵고 마음 또한 아프고 답답하지만 저는 이제부터 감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감사하게 될 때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공기의 흐름을 바꾸어 줄 것이, 주실, 주실 것이고 영적 반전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지난주 교회 공사를 조금 하게 되었습니다. 주일 전까지 공사를 좀 마무리하다가 하기를 원해서 서두르다가 제가 실수를 해서 그 전동 회전 톱날에 제 이 중지가 좀 말려 들어갔습니다. 뭐 간단한 게 조금 베인 줄 알고 갔는데 보니까 좀 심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아내한테도 알리지 말게 하고 아무한테도 알리지 않도록 제가 얘기를 했어요. 또 우리 성도들 걱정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병원에 우리 김철 장로님의 자부가 허리가 안 좋아서 와 있었어요. 제가 이렇게 잡고 갔는데 또 우리 정황 목사님과 같이 갔는데요. 엠알아이를 찍고 촬영을 다 했는데 상당히 좀 깊숙하게 베였어요.
어, 이 손가락에 혈관 두 개가 지나가고 있는데 그 중에 혈관 하나가 끊어졌고 신경도 끊어졌고 어, 마치 힘줄 절반이 끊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이게 깊게 지금 절단이 되었기 때문에 봉합 수술을 할 뿐만 아니라 입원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입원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이제 이 혈관이 한쪽이 끊어졌기 때문에 피부가 괴사될 수도 있으니까 어, 이제 어, 다음 주까지 입원을 계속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것이 선생님의 의견이었어요. 그런데 제가 토요일 날 꼭 제가 퇴원을 해야 됩니다. 뭐 그렇게 급합니까? 이제 주말이 되었는데. 그래서 제가 실은 목사입니다. <laughs> 그랬더니 그 선생님께서, 아니 목사님이 왜 이렇게, 제가 또 목수입니다. 병실에 이제 혼자 있으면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제게 감사한 마음을 주셨어요. 같이 일을 도우는 우리 부목사님이 상하지 않고 내가 상한 것 감사하다. 전동 톱날에 손가락이 말려 들어갔지만 손가락 전체 절단되지 않은 것 감사하고, 혈관 두 개 중 하나 남은 것 감사하고, 힘줄 절반 남은 것 감사하고, 특별히 관절 부분 절단되지 않아서 계속 구부릴 수 있어서 감사하고, 그리고 고통 중에 예수님의 십자가 묵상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성도들의 아픔과 고난 중에 우리 성도들 다시 묵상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앞으로 많은 일을 하게 될 터인데 더욱 조심할 수 있도록 이번 기회를 통해서 내게 깨어있게 해주신 것 감사하고, 그렇게 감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마음을 평안케 해 주셨어요. 그리고 말할 수 없는 감사가 제 속에 넘쳤습니다. 원래는 오늘 뭐 이렇게 손가락에 더 크게 끼우는 거 있는데 여러분 놀라실까 봐 다 풀고 이렇게 <laughs> 왔습니다. 아마 뭐 잘 회복될 것 같아요. 제가 오늘 드레싱을 좀 아침에 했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감사가 풍성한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과 여건 답답하고 힘들고 때로는 분노가 치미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돌보심 더 좋게 해주실 하나님 생각하며 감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의 능력, 감사의 축복이 성도의 가정 가정마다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